오늘 우리는 세 가지를 살펴보는데, 첫 번째로 이 놀라운 구원의 복음이, 이 구원의 이 소식이 어떻게 우리에게 전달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전달된 복음이 우리 안에서 어떤 일들을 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것의 결과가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잠시 동안 살펴보겠습니다. 맨 먼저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어떻게 우리에게 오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예. 믿음은 어디에서 온다고요? 들음에서 오죠. 예, 그래서 복음입니다. 복음. 예, 복음이라 그래요. 복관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복음입니다. 예, 들려오는 소식이에요. 복된 소식입니다. 그래서 복음이에요. 예, 믿음은 보는 데서 온다고 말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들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그런 기능을 보유하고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헬라인들한테 너한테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감각만 적용할 수 있다. 보는 것과 듣는 것 중에 한 가지를 택하라. 그러면 헬라인들은 보는 것을 택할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한테 보는 것과 듣는 것 중에 한 가지만 택하라면 유대인들은 듣는 것을 택합니다. 우리가 볼 때는 듣는 것을 통하여서 많은 정보들이 오고 가기 때문에 보는 것을 택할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듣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스티브 잡스가 자기가 스마트폰을 개발하고 다 했지만 자기 아이들한테는 스마트폰 못 쓰게 했어요. 그거 들여다보고 있지 못하게 했습니다. 기가 막히게 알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 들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이 기가 막히게 중요한 것이다. 그런데 듣는 것은 아쉽게도 매우 취약한 전달 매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가 막히게도 존재하는 순간 소멸되는 것이 소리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복음을, 이 놀라운 이 구원의 소식을, 이 소리, 존재했다가 소멸되는 이 덧없는 소리에다가 실어서 보내신 겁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오늘 우리 히브리서 2장 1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여기 보시면 들은 것에 유념하지 않으면 우리가 떠내려간다 그랬어요. 표류한다 그랬습니다. 인생 방황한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 청각 기능, 존재와 더불어 소멸되는 이 연약한 청각 기능에 의지하지 않으면 우리 전 존재가 다 흘러 떠내려가는 그런 위험한 상태를 만날 수 있다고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일단 이 소리라고 하는 것은 가장 일상적이고 보편적인 전달 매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포도주와 빵으로 성만찬을 행하게 하셨어요. 그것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평소에 먹는 음식이었습니다. 일상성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쓰고 있는 말로, 우리가 표현하는 그런 형식으로 이것이 전달되는 것, 일상적이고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거예요. 이거는 어린아이라고 듣거나 안 그러면 어린이라고만 듣고 어른들만 듣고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한번 이렇게 음파가 나가게 되면 어린이나 어른이나 아이나 아니면 학생이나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이 다 들어버리는 거예요. 돈이 있다고 해서 더 많이 듣고 돈 없다고 덜 듣는 거 아니에요. 복음의 소식은 그렇기 때문에 구별 없이 차별 없이 막 전달돼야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 복음은 또 어떻습니까? 이 복음은 태아도 어머니 뱃속에서 다 듣고 있는 것입니다. 원초적인 감각이면서 동시에 지금 죽음을 앞두고 있는 그런 사람들조차도 마지막까지 남는 것은 청각 기능이에요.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까지 묵상하면서 너무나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아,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구나. 처음부터 마지막 순간까지 이 구원의 복음이 얼마나 소중하면은 이거 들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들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모든 능력을 다 풍부하셔서 그래서 들을 수 있는 귀를 허락해 주셨구나. 얼마나 놀라우신 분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가서 이렇게 보면요, 마지막 순간이 되면 다들 눈을 감고 계세요. 눈 뜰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이게 눈꺼풀 이거 내가 마음대로 지금 감고 뜨고 이렇게 하지만 마지막 순간이 되면 눈꺼풀 하나조차도 마치 온 지구를 들어 올려야 되는 것처럼 한번 뜨는 것이 그렇게 힘든 모양이더라고요. 그런데요, 귀는 열려 있더라고요. 귀를 닫는 분은 없었어요. 제가 보니까.
왜요? 마지막 순간까지 복음을 들어야 되니까 하나님이 아예 열어놓으신 거예요. 다른 거는 개폐할 수 있어요. 코도, 콧구멍도 개폐할 수, 입도 개폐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귀는 하나님의 애초부터 너는 이 구원의 소식을 들어야 되기 때문에 아예 그냥 뚫어놓겠다 하셔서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거예요. 그만큼 이 구원의 소식은 절대적인 거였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는 절박한 것이었어요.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실 정도로 하나님은 이 구원의 소식이 엄청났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지막 감각 기능이라도 그래도 한마디라도 듣고 구원받을 수 있으면 그러면 된다고 이렇게 하나님이 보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연약하고 허약한, 그러나 어느 누구든지 쉽게 듣고 쉽게 말할 수 있는 이 청각기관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은 이 구원의 복음을 실어 보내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만약에 하나님께서 얘들아, 너희들이 복관이다, 너희들이 복음이 될 만한 것을 지금 봐라, 이렇게 만드셨다면 말이죠. 얼마나 많은 자중지란이 일어났을까 생각해 보십시오. 막 봐야 되니까 말이죠. 막 어디에서 막 퍼포먼스를 하고 막 쇼를 부리고 막, 그죠? 막 없는데도 막 연출을 하고 막 각본 각색을 해가지고서 이런 이상한 일들이 일어났을 거예요. 온 지구상에. 근데 복음의 소식이 먼저 들려지는 것입니다. 이전에 나한테 들려지던 그 소식, 그죠? 복음을 내가 처음 받아들일 때 그 소식이 또 들려지고 들려지고 들려질수록 더 확실하고, 그죠? 이 복음의 소식은 그래서 복된 소식인 거예요. 복된 소식. 예. 근데 오늘 이 말씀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왜 우리가 흘려 떠내려갔죠? 왜 표류하게 됩니까? 예. 우리 한번 2절과 3절도 같이 읽어보면서 그 말씀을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아멘. 예. 흘러 떠내려간다. 그죠? 등한히 여긴다. 그죠? 예. 이런 말씀들은 결국은 같은 말씀이죠. 예. 뭡니까? 주의를 집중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하고 상관없는 것으로, 무관심해서 자신과 상관없는 것으로 여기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휘발성이 강한 소리 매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되는데, 근데 그 말씀을 받을 때에 무관심한 것입니다. 자기하고 연관시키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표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공감적인 경청. 그 사람과 마음을 같이 해서 들어줄 수 있다면요, 이건 엄청난 축복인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에 대해서 공감적으로 경청할 수 있다면, 내 중심성을 벗어나서 자기 중심성으로부터 이동해서 지금 말씀이 바래지고 있는 그곳으로 나아갈 때만 우리는 비로소 표류하지 않는 제대로 된 그런 음성을 들을 수가 있게 된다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천사들에게 전해진 그 말씀도, 천사들을 통하여 전해진 그 말씀도 만약 그것이 이행되지 않았으면 보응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준 그 말씀을 제대로 받지 못했을 때 그때는 어떤 일이 생기겠느냐, 이렇게 지금 오늘 본문 말씀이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증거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그러면 이 구원의 복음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 것이냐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3절 중반절부터 하반절까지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아멘. 예. 이 복음은 처음에 누가 말씀하신 거라고요? 예, 주님이 먼저 말씀하신 것이다. 수많은 사람들이 말을 하죠. 나도 말을 하죠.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온 말씀은 하나님께서 처음 시작하신 그 말씀밖에는 없는 거예요. 그렇죠? 저는 그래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서 너무 감사했어요. 아, 하나님이 내가 지금 자연적으로 들려오는 그런 소리들, 아니면 사람의 소리를 듣거나 나로부터 출발된 소리를 듣는, 인간의 소리를 듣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존재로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만들어 주셨구나. 이게 참 고마웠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인간의 음성을 듣고 사람들의 소리를 듣고 그렇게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처음에 주님께서 시작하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시작하셨으면 반드시 뭐가 있어요? 끝이 있는 거죠. 그래서 빌립보서 1장 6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처음 우리 가운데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거예요. 예. 그 말씀에 대해서 이사야 55장 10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헛되이 돌아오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절대로 헛되지 않다는 것입니다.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실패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유야무야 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한번 딱 떨어지면요, 그러면 반드시 그것은 끝을 보는 결과가 있는 그런 말씀이라고 증거하고 계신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얼마나 고맙습니까? 그죠? 예. 예수님께서 그래, 길가에 똑같은 씨지만 어떤 거는 가시밭에, 어떤 것은 돌밭에 떨어졌다. 그런데 어떤 씨는 옥토에 떨어졌다. 근데 그 옥토에 떨어진 씨는 기가 막히게도 싹을 내고 뿌리가 내려서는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얻었다. 그죠? 예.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되었다. 예. 근데 그 일들이 어디에서 발생하는 거라고요? 그 말씀, 예. 우리의 이 생명의 씨앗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옥토와 같은 마음밭에 뿌려지기만 하면 그거는 직방이라고 하는 거죠. 직방이다. 그거는, 예, 지금 당장에 열매가 맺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 거예요? 처음 출발하신 거기 때문에 반드시 결실을 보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거기 보시면 들은 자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우리들에게 확증한 바다 그랬어요. 본 자들이 확증했다고 얘기하지 않고 들은 자들이 확증했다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 탄생할 때 목자들이 그 엄청난 광경을 다 봤는데, 근데 왜 그 뒤에 목자들이 예수님을 증언하거나 그런 일들이 없었을까? 저 굉장히 그게 궁금했거든요. 근데 이 말씀 묵상하면서 깨달아지는 바가 있었어요. 그들은 광경을 봤어요. 어쩌면 구경꾼이었고요. 놀라운 일들을 보았던 사람들이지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을 수 있는 기회는 그렇게 많이 없었어요. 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보시면 우리가 듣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 그래서 여기 우리에게 확증했다. 이 확증이라고 하는 말은 단순하게 몇몇 가지 정보와 지식을 전달해 줘서 그 이해했다 이런 게 아니에요. 요거는 확인했다는 것입니다. 확인했다. 예. 컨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증해 주셨다는 거거든요. 뭘 통해서요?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그것을 하나님이 이렇게 보증해 주셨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복음의 씨앗이 내 마음속에 고스란히 떨어지면 이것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보내신 일을 형통하게 이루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열매를 맺게 하더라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구원의 소식을 들은 사람들은 반드시 뭐가 있다고요? 반드시 그 사람들의 마음과 그의 삶을 통해서 열매가 맺혀지도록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이들은 아, 내가 몇십 년을 했는데요, 나에게 무슨 뭐가 보이나요? 그럴 수 있어요. 하나님은 자손 천대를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고 순종하는 자에게 자손 천대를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볼 때는 지금 당장이 참 좋겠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드넓은 그런 관점을 가지시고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를 주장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지금 현실의 삶에서 그것을 누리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저 천국에서도요, 아, 정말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한 것이 응답되었구나, 이렇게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았던 것이 이것이 결국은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었구나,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양을 올리게 될 그런 날이 반드시 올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이라고 실망하고 낙담하지 마십시오. 지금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당장에 그리로 돌아가지 않고 이것이 땅을 적시고 소출이 나게 하고 싹이 나게 해서 먹는 사람들의 양식이 되고, 그리고 파종하는 자에게는 그 파종하는 씨알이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도 반드시 이와 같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말씀이 어떻게 이제 결말을 맺는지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아멘. 예, 여기에서 뭘 증언하셨다는 거예요? 구원을 증언하셨다는 거죠. 어떤 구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것을 하나님이 증언해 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증언해 주세요? 거기 보시면 표적과 기사와 여러 가지 능력으로. 이 말은 굳이 세분하면 할 수 있지만 이것은 거의 관용적으로 같이 따라다닌 말씀이에요. 그래서 같은 말을 나타내는, 즉 신적 권능을 나타내는 동의어라고 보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능력과 그리고 뭐를 통해서요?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 이게 뭡니까? 이것을 가리켜서 뭐라 그랬죠? 은사라고 그랬죠. 맞습니다. 은사입니다. 능력과 은사를 통하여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을 확증해 주셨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보십시오. 앞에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그것을 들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떻게 합니까? 이것을 그것만 가지고도 안 돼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이제는 나서셔서 하나님의 신적 권능과 그리고 은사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우리가 구원받은 존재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 주신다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삼중 사중으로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을 강력하게 뒷받침하고 있는 거예요. 강력하게 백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네가 구원받은 거, 너한테 어떻게 갑자기 어느 날 폭풍우 몰아치는 것처럼 콧물이 나오고 눈물이 나오고 가슴이 찢어지는 듯 아프면서 참회하고 회개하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너 그런 체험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는 내가 봤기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라 내가 들었기 때문에 나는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내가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 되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주님 앞에 그렇게 고백하고 이제는 예수님이 주님 되셔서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주님, 주인 되신 주님께 내가 바쳐드리고 주인 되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내가 움직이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뭘 뒷받침해 주세요? 능력과 은사로 우리에게 뒷받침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요, 구원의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생각하는 게 다릅니다. 보는 게 다르고 달라요. 예. 구원의 복음이 없을 때는, 그런 능력을 체험하지 못할 때는 아무래도 땅에 관심이 많아요. 지금 이 땅에서 모든 게 승부가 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구원의 복음이 있으면 어떻게 되죠? 예. 영원을 보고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땅의 것을 찾다가 하늘의 것을 찾게 됩니다. 하늘의 것을 찾게 돼요. 이전에는 내가 나의 생계를, 나의 가족들을 건사하고 이런 것들이 최대 목표였어요. 근데 그거는 당연한 거예요. 이제는 구원의 복음이 있으면 나와 우리 집안의 담장 정도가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서 다른 사람들, 다른 사람의 영혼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고 나아가서 궁극적이고 영원한 기업에 대한 관심도 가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구원의 능력을 체험하는 사람들은 이게 보는 것이 다르고 생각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걸 보면서, 아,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가진 것은 별게 아닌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렇게 나를 존귀한 존재로, 소중한 존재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구나. 주님, 저는 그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구원의 복음이 어떻게 왔나? 그렇죠? 구원의 복음은 우리가 더 절박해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이 소리라고 하는 매체를 실어서 보내신 걸 보면은 하나님이 더 긴장하시고 더 절박하신 것처럼 보여요. 내 중심성이 있을 때는 절대로 그 구원의 복음을 제대로 들을 수가 없어요. 중심 이동이 돼야 되는 거예요. 말씀으로. 말씀 묵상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중심이 말씀 쪽으로 나가 있습니까? 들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복음은 어떻게 됩니까? 가만히 보십시오. 거기 보시면 맨 먼저 주님으로부터 시작했는데 그거를 들은 사람들이 있고, 그것을 듣고 전해준 사람이 있고, 전해준 것을 받은 내가 있고요. 적어도 3대 4대가 계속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가지고 있는 집안들은 이게 참 행복한 것입니다. 복음으로 다 동일시가 되고 복음으로 다 같이 공감하게 되니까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우리 사랑하는 주님의 백성들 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아, 나에게 있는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아, 이게 기가 막힌 거구나. 그죠? 하나님이 다 보증하시고 다 보장해 주신 거예요. 이거를 믿지 못한다면 이제는 가능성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천사들을 통해서 하신 말씀도 그것도 보응이 됐는데 하물며 하나님이 그의 아들을 보내셔서 보내주신 이 복음이 믿어지지 않는다면 그러면 뭘 가지고 어떻게 구원을 받을까? 그렇죠? 어디 가서 뭐 좌벽을 하고 몇십 일 동안 득도를 하고 이래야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옥토밭이 되어서 받아들이면 되는 것인데, 그렇죠? 하나님은 이런 은혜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이런 은혜 속에 거하는 우리 대전제일교회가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